자, 스타크래프트 2에서 펼쳐지는 스타1과 워크래프트3의 경기. 자, 많은 분들이 이제 유튜브 댓글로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제가 경기하는 거 말고 이렇게 옵저버 시점으로 보여달라고 하신 분들이 많아서 제가 이제 그렇게 해보려고, 제 경기를 제가 리플레이를 보면서 중계하는 건 좀 어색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저랑 처음에 했던 소인 선수를 이제 불러다가 이제 합니다. 자, 소인 선수 워크래프트 오크 프로게이머 선수죠. 소인 선수. 저랑 맨 처음에 했던 선수인데, 소인 선수는 이제 지금 이제 오크 파셔가 너무 좀 OP인 것 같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알타 건설 시간이 느려졌는데? 갑자기 저 이거 지금 신기한 게 그 경기를 이제 계속해서 이제 하고 있었거든요. 이거 전에 했었는데 알타 완성 시간이 43초였어요. 그래가지고 계속 뛸 때마다 그냥 파시어가 뛰면 깨지고 뛰면 깨지고 그런 거예요. 근데 이번에는 알타는 좀 느리게 완성이 되네요. 뭐 잠깐 사이에 지금도 제작하시는 분이 패치를 하셨는지 뭔가 나오는 속도가 상당히 느려졌어요. 뭐 하는 선수가 이걸 눈치챘을지는 모르겠지만, 자, 그래서 설명을 다시 드리면은 저는 이제 스타1을 잘 모릅니다. 진짜 잘 몰라요. 어릴 때, 초등학교 때 20년도 더 전에, 거의 25년 전에 했던 게 이제 전부기 때문에 그 이후로는 스타1을 해본 적이 없거든요. 뭐 스타1 경기도 초등학교 때 이후로는 이제 스타1보다 워크래프트를 더 많이 봤기 때문에 보고, 스타1은 거의 모릅니다. 유닛 이름은 아는데 스킬하고 최근에 메타가 어떤지 빌드가 어떤지도 그래서 제가 보면서 워크 해설하는 것처럼 말씀을 못 드리는데, 그래서 워크 쪽 위주로 볼게요. 아무래도 제가 워크 선수기도 하고. 일단 소인 선수가 선택한 빌드는 헤드헌터 빌드, 사냥하는 1.36에서 메인인 빌드고 1.27에서는 메인인 빌드가 아니긴 합니다. 그리고 여기 상대하는 이제 워크래프트 아마추어 선수인데 초반 찌르기가 하도 무섭다 보니까 일단 포토캐논 지으면서 방어를 좀 하는데 이렇게까지 안 줘도 되겠는데요, 이러면은? 저는 이 알타가 43초, 완성 시간이 43초인 걸 좀 생각을 했는데 완성 시간이 좀 늦네요, 보니까.
저는 약간 Dark Templar 같은 게 여기서 보니까 또 귀엽네. 이거는 휠이 안 되는구나. 원래 안 되나요? 잘 모르겠네요. 이건 되는데 땡기는 게 안 되는구나. 뭐 경험치 주는 거죠. 별로 많이 주진 않지만 스타1 유닛들이 그냥 딱 정찰용, 상대가 어떤 빌드인가, 타이밍을 뚫을 것인가 말 것인가 이런 거 보는 것 같습니다. <laughs> 현재 1.36은 Farsight가 mana가 들지 않기 때문에 이게 진짜 쓰레기 스킬이거든요. 그래가지고 mana를 안 들게끔 버프를 해줬는데 여기는 mana가 드네요. 이걸 찍은 이유는 어차피 체인 라이트닝이 프로토스에게 안 들어가기 때문에 찍은 건데 <laughs> mana 75 주고 쓰기에는 너무 아깝긴 합니다. 자, 이번엔 그래도 캐논을 좀 넉넉하게 지어가지고 좀 버텨보려고 하는데 5개 이게 다 완성이 되면 모르겠는데 뚫긴 좀 어려워 보이네요. 소인도 계속 가야 돼요. 3tier까지 누르고 세컨도 찍어줘야겠죠. 오크. 프로토스는 결국에 뭐 다크까지 뽑아가지고 해야 되긴 하는데 자원이 빡빡하긴 합니다. 워낙 많이 타워를 좀 짓다 보니까. 근데 안 지으면은 제가 볼 때 뚫려요 진짜. 네, 지금 어마어마하게 지었는데도 앞에가 이렇게 되고 있는 거라서. 근데 생각해보니까 다크를 상대할 때 Farsight도 괜찮네요. 약간 건물 아머 판정이 있는 게 있고 아닌 게 있는 것 같아요. Farsight? <laughs> 저 Farsight? 이거 Farsight 찍는 게 괜찮네요. 근데 무한으로 쓸 수 있네. 쿨이 짧구나. 아, 쿨이 없네. 근데 마나 75 어떡할 건데. 없어졌죠? 저거까지 다크까지 나오면은 빨리 이제 닥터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 닥터 준비가 안 돼 있긴 하거든요. 이쯤 되면은 스타크래프트가 이길 수 있는 기회가 그래도 생긴 것 같긴 합니다. 약간 스타2를 하는, 스타2가 익숙한 저한테는 좀 뭔가 어색하긴 하네요. 약간 이 차원 관문으로 바뀌는 그런 느낌이라서 뭔가 바뀌어야 되는데 안 바뀌는 느낌? 하나씩만 보내는 거 정말 짜증나더라고요. 저도 다크템플러랑 게임 해봤는데 와, 이거 스트레스 받더라고요. 이거 막으려면은 이제 닥터가 있어야 됩니다.
지금 mana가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이거 잡으려면은 이거를 chieftain한테 써서 mana를 만들고 해야 될 것 같은데 더스트를 살지 말지 고민하면 안 됩니다. 그냥 써야 될 것 같아요. 아마 여기 있는 거 알겠죠? 보이니까. 한 번에 잡으려고. 근데 이게 스타크래프트도 영리하게 하나씩만 또 보내면 보낼 수 있거든요. 이거 다 돈이라서. 스타크래프트 2가 이게 옵저버 시스템이 참 리포지드도 바라던 건데 이런 거 이 시점을 정말 자연스럽게, 워크래프트는 이런 시점 같은 거 할 때 보통 리플레이 그것도 이렇게 찍히는 것까지 보이진 않잖아요. 근데 스타크래프트는 이런 게 정말 좋습니다. 부러운 점이에요. 스타크래프트 2가 워크래프트 입장에서. 약간 리포지드일 때 이런 걸 좀 바랬는데 이런 걸 좀 안 해줘서 보는 맛이 있네요. 약간 이런 새로운 맛도 안 하던, 그러니까 저는 모르던 사람이니까 스타크래프트도 보통 이렇게 제가 옵저버로 들어가서 볼 일이 없다 보니까 아, 이런 시스템 너무 좋습니다. 뭔가 하는 거 움직이는 거 너무 신선해요. 아, 또 와 있네요. 이렇게 순간순간에 견제 잘 넣어주고 있고, 결국에 스타크래프트는 자원을 바탕으로 게임을 좀 길게 길게 가야 되는 것 같고, 크래프트는 초반에 이득을 좀 많이 봐놔야 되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게임이 길어지고 싶지 않은 것 같아요. 오크는. 근데 한타는 당연히 워크래프트의 유닛들이 value가 워낙 높다 보니까 인구수가, 아, 유닛도 유닛인데 영웅의 힘이 너무 세다 보니까 이것도 좀 신경을 써야 되죠. 자, 또 들어왔고 또 하나씩 긁어요. 이런 거 짜증나죠. 근데 어떻게, 아, 요 시야 때문에 보이는구나. 여기까지. 위치 정말 잘 박았네요. 센트리 와드. 자, 그때 50대 90 이 정도는 워크가 이길만 하거든요. 자, 멀티를 Tiny Great Hall 아이템으로 한 게 아니고 직접 던지고 왔어요. 이게 시간이 어느 기준으로 이렇게 설정이 되어 있는지 모르겠네요. 이게 150초거든요. 워크에서. 지금은 이제 패치돼서 140초인데 1.27 당시엔 150초였는데 86초였나요? 방금 전에?
자, 다시 한번 와보는데 뭐 별게 없고. 뭐 온 거지? 멈추는 거? 약간 stun이죠, stun. Maelstrom 하면 여기 약간 stasis trap 같은 느낌? 아, 좀 너무 껴가지고 튀어나가야 되는데. 아, 근데 지금 생각하니까 이거 8초 stun 너무 사기긴 하네요. 워크래프트에서 보통 3초 stun만 해도 시간 정지니 OP 스킬이니 막 이런 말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3초만 해도 사기인데 약간 스타원의 이런 스킬들, 또 아비터 얼리는 것도 있고 그래가지고 그런 게 다 이제 갖춰지면 셀 것 같긴 한데, 그래서 소인도 이제 오크 선수도 갖춰지기 전에 끝내려고 하는 거죠. 지금 게이트 6개에서 병력 막 뽑아보는데 그냥 이런 dragoon 많이 뽑는다고 이게 싸움이 되는 건 아니거든요. 이게 아예 value 자체가 유닛이 파워가 달라가지고 이 타이밍 인구수 2배는 돼야 돼요. 제가 볼 때 더블은 돼야 될 것 같... 이렇게 지워주냐? 멈춘 건 좋은데 딜이 안 박혀요. 딜이. 와, 근데 멈추는 건 대박이긴 하네요. 8초 멈추는 건 진짜 스타크래프트가 잘 모아가지고 하면은 바보가 될 것 같긴 한데 그런 그림 나오면 어떻게 될지 좀 궁금합니다. GG. 여기서 오크를 플레이한 소인 선수가 승리를 가져갑니다.